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개장 전 이야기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자유롭게 이야기해 볼 텐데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로나 상황이 국내 상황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의료체계 감당 어려울 수도 라는 내용도 있고, 지금 오늘 또 새로 발표되는 걸 확인을 해야겠지만 하여튼 요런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백신에 대한 이야기가 전 세계적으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아직 이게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 끝난 게 아니고 현재 상황에 오히려 국내는 계속적으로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심하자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사 보면 지금 내일부터 공인인증서가 폐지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해당 관련 종목들 이미 움직임이 나왔었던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오늘 조금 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만 무리하게 따라갔다가 오히려 재료 소멸에 따른 단기 고점에 물릴 수가 있는 상황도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점은 생각하면서 관련된 종목들 봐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또 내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인증서가 잡고 있던 이 파일을 여러 가지 사업자가 쪼개 먹으면서 해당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추가적으로 발생을 할 수 있지만, 지금 당장 요 이슈에 대해서는 폐지에 대한 이슈로에 대해서는 이제 내일이면 소멸되는 거기 때문에 요런 종목이 움직인다면 무리하게 따라갔다면, 특히나 오후에 움직일 때 따라갔다가는 오히려 조금의 시세 차익은 챙길 수가 있겠지언정 좀 단기 고점에 올릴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면서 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부분은 이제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1인 가구의 여러 가지 소득이라든지 주거 형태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 있는 그런 내용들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주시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게, 왜냐하면 이 소득이 이제 1인 가구가 워낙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경제의 패러다임도 바꾸고 경제의 그런 구조도 바꿀 수 있는 부분이고, 계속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작용하면서 우리 상장사들에 대한 그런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연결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1인 가구 증가와 1인 가구의 그런 여러 가지 부분뿐만 아니라 또 저출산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 고령층의 증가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 계속적으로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계속적으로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G폰이 지금 흑자 전환을 위한 승부수를 띄우고 있다. 중저가 스마트폰 경쟁력 강화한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LG전자가 최근에 주가가 괜찮은 편이었는데 하여튼 이러한 부분이 작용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고, 또 전장산업에 대한 부분도 여러가지 하여튼 지금 스마트폰에 대한 이 적자 부분을 계속적으로 줄이고 만약에 흑자로까지 돌아선다면 굉장히 LG전자는 어떻게 보면 발목을 잡고 있던 부분에 있어서 과거에 성장하는 동력이었지만 현재는 발목을 잡고 있는 부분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러한 부분이 해소되면서 좀 주가가 많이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이러한 부분이 스마트폰 관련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뭐 북한 중국 대놓고 석탄 거래했다, 뭐 뻥 뚫린 대북제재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뭐 인공기 달고 석탄 운반 이런 식의 내용이 나와 있고, 또 이렇게 기사가 나오면 또 미국의 대북 제재를 강화하려는 흐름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요 정도 기사 있다는 거 참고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가 이제 로봇 회사를 좀 인수를 한다는 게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가 나왔던 부분인데 거의 확정적인 걸로 좀 기사가 화가 되고 있어요. 현재 여기 그림도 나오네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요게 로봇인데, 로봇캔데 요거를 이제 인수하겠다. 요 회사, 이걸 만든 회사를 인수하겠다는 거고, 지금 당초 알려진 가격보다 조금 저렴해졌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대부분의 계열사가 지분을 나눠 인수하는 가운데 현대차가 많이 좀 부담을 할 거다, 절반가량을 부담할 거다라는 내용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좀 성장 동력으로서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좀 주워 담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미 증시에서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회사가 그 스펙 그와의 합병을 통해서 우회 상장을 했는데, 현재 이런 식의 상장 3일 만에 뭐 주가가 굉장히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율주행 관련돼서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보면 요거 현대차와 뭐 여러 회사들이 내년부터 요걸 쓸 예정이다 해서 뭐 미국 증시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런 내용이 있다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우리 증시에서도 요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미 증시에서 자율주행 관련해서 계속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우버 때문에 머쓱해진 현대기아차라는 내용인데, 이건 좀 약간 낚인 느낌이라는 그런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우버가 자율주행 기술 부문을 자율주행 스타트업 오로라에 매각하면서 자동차에 관심이 쏠렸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런 식의 내용이 매각한데 오로라의 지분을 획득했다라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우버가 그러니까 오로라의 이걸 매각하고 오로라의 지분을 획득했으니까 뭐 크게 상관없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영향력은 행사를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매각한 부분에 있는 부분이 그 지분을 꽤 많이 획득했기 때문에, 여기 뭐 오로라는 뭐 지난해 전략을 세계적인 국내에 알려진 회사 하지만 우버의 사업 부분 매각으로 함께 눈치 작전을 벌이겠다. 그러니까 오로라는 오로라의 그러니까 현대기아 자동차가 전략적 투자를 밝혔었고 뭐 요런 국내에 알려진 회사인데, 지금 우버가 오로라의 이걸 매각하고 우버가 지분을 가져감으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약간 경쟁자들과 동업을 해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좀 벌어지고 있는 그런 굉장히 애매하고 머쓱해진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 이 투자사인 함께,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여기다 매각을 했는데 얘네 이 부분이 이 지분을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에 투자사인 여기들과 지금 약간 동업의 느낌이 나게 되는, 현대기아차는 요쪽인데 약간 해서 되게 지금 기사 제목에도 나왔듯이 굉장히 머쓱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이마트가 베트남에서 바로 뺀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이마트 브랜드는 유지한다는 건데 5년 만에 베트남에서 지분 매각을 하고 빠져나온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해외 사업 미국에 주력을 할 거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고, 이렇게 내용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이거야 뭐 너무 좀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게 또 자세히 뭐 조사를 해보니까 2013년에 뭐 발견된 바이러스랑 가장 가깝다고 뭐 그런 내용도 있어요. 결국 하여튼 뭐 요런 내용이다. 약간 뒷북이긴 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뭐 조사를 해보니까 2013년에 뭐 요런 내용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뭐 이렇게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근데 국내 이제 면세비행 뭐 드디어 떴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또 한편으로는 이게 방역에 구멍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블랙록이라는 회사에서 지금 위험자산의 건설적 내년 주식 비중 확대 의견이라는 내용인데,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 여기 쭉 보시면 미국과 신흥국 대부분 아시아 주식 투자 의견 비중 확대 제시했다. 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도 포함되고 또 우리나라에 대해서 뭐 비중이 들어가는 또 자산운용사의 그 펀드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가 나왔었죠. 블랙록이 굉장히 우리나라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인데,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데 그런 부분이고, 또 얘네가 뭐 만들어서 하고 있는 ETF도 미국 증시에 상장된 ETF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를 추종하는 ETF도 굉장히 뭐 수익률이 괜찮다고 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올라가면서 발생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하여튼 그러한 부분이 있고, 해외 미국 외국 자금은 계속적으로 좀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나 좀 단적으로 보면 이런 자금이 계속적으로 들어온다면 달러의 공급이 증가로 인해서 환율이 떨어지고, 환율이 너무 떨어지면 또 수출업체들에 대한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측면이 존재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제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꽤 많이 팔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하여튼 일부 차익 실현은 좀 나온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도 높게 점쳐볼 수 있는 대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사를 보면 약간 얘네들은 좀 신뢰가 안 가는 부분인데, JP모건 지금 내년 이렇게 된다는데, 일단 이것에 대해서는 뭐 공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는 물음표를 좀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 얘네가 참 되게 좀 악질적인 부분이 있었던 게 여기 보시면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업들에 대해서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뭐 그런 부분인데, 얘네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공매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 주체예요. 그리고 셀트리온 공매도 했다가 본인들이 물리니까 좀 악의적인 리포트도 내보내고 그랬던 부분이 있었는데, 하여튼 어쨌든 요 부분에 대한 공감을 할 수 있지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물음표를 던져볼 수 있다. 다만 어쨌든 3000 정도까지는 조금 그래도 우리가 상방은 열어놓고 코스피를 볼 수는 있는 거 아닌가 라고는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좀 얘네들 신뢰감이 안 가는데 하여튼 요런 내용을 이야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공매도가 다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균형을 맞추는 그런 공매도를 하려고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지금 일본식 공매도랑 우리나라 공매도 뭐가 다른가라고 이렇게 기사가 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일시적인 무차입을 좀 허용한대요. 일본은 약간 이렇게 말도 안 돼서 조금 소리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공매도 비중이, 개인의 공매도 비중이 꽤 높은 시장인데 어쨌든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나라는 아예 무차입 공매도 자체를 허용을 안 하게 하려고, 이게 무차입 공매도가 발생하면 굉장히 문제의 요소가 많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 여기 같은 경우 일시적인 부분이고, 약간 근데 여기는 우리는 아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오픈 전과 오픈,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증권사 각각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배정돼 있던 물량을 빌려서 우리가 개인이 대주거래로 매도를 칠 수가 있었던 건데, 기존 이거를 이제 좀 묶어가지고 증권사 다 통합적으로 관리가 돼서 이렇게 개인들이 빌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증권사 상관없이 이렇게 빌려서 매도를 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려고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결국에 무차입 공매도와 그를 완벽하게 잡고는 시스템적인 거를 만들지 않는다면 좀 힘들 수 있다. 그러니까 요거 내용 자체는 좋아요. 참 좋은데, 그러니까 약간 뭐 일본 같은 경우 일시적 무차입도 허용한다고는 돼 있지만 하여튼 무차입 공매도 자체를 완벽하게 뭔가 잡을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시스템을 만들지 않으면 좀 힘들 수가 결국에는 안 좋은 쪽으로 안 좋을 수 있다. 공매도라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과거 삼성증권 사태도 있었고, 하여튼 뭐 무차입 어떻게 보면 대면 그 무차입 공매도가 된다는 걸 아주 단적으로 확실하게 보여준 사건이었잖아요. 삼성증권 그런 배당 사고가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하여튼 우리가 무차입 공매도가 안 되게 최대한 뭐 시스템적인 게 갖춰지는지 우리가 항상 경계를 하면서 어떻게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공매도라는 측면은 뭐 나쁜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뭐 나쁜 점만 있는 상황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잘 제도가 조금 정비가 되고 또 이 주식 수량도 늘어나서 기관과 외국인과 동일하게 선상에서 공매도를 할 수 있게 된다면 또 이게 긍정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지켜봐야 되는데, 하여튼 현재로서는 좀 신중하게 봐야겠고, 웬만하면 뭐 없는 것도 나쁘지 않죠. 없다면 뭐 좋은 부분이 있으니까 또 있는 대로 또 좋은 부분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 이게 단순히 흑백 논리로 나쁘다 좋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부분인데, 결국엔 좋게 가려면 공매도를 하면서도 좋게 시장이 굴러가고 우리 개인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 가려면 무차별 공매도에 대한 그런 시스템적인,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에 대한 그런 균형을 맞추는, 그러니까 우리도 외국인 기관만큼 동일하게 빌리고 싶은 만큼 잘 빌리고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갖춰져야 된다라는 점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미증시 뭐 S&P는 종가상 뭐 이렇게 돌파했다는 부분이고, 화이자 주가도 긍정적으로 움직였어요. 움직였고, 좀 여러 가지 업종들이 다 움직였는데 전반적으로 미증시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자동차 쪽도 꽤 움직였고, 물론 뭐 여러 그 전기차 관련 회사들이 움직이면서 움직인 부분이 크긴 한데 하여튼 그런 부분도 있고, 뭐 식료품 쪽도 뭐 움직인 부분이 있고, 에너지 쪽도 움직였고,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하여튼 골고루 움직였는데 또 뭐 빠진 종목들도 꽤 보이긴 하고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 하여튼 요런 뭐 미증시가 긍정적으로 움직이긴 했다. 그래서 우리 증시에 그렇게 미증시로 인해서 물론 파생상품 미 선물지수 움직임에 따라 영향을 장중에 받을 수 있겠지만, 미증시 어제 상황 자체로 인해서 오늘 우리 시가가 과하게 영향을 줄 부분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단 상승을 해서 끝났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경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 미리 이제 오늘까지 오히려 하락을 해주고 정작 목요일 날은 상승하는 시장이 열릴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이 경계감을 갖고 미리 매도가들이 나오면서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좀 시장이 흘러가는지 좀 봐야겠고, 결국에는 그런 부분이 결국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수 차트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우리 코스피 지수입니다. 일단 여기 시가는 깼어요. 여기 시가는 깼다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5일 이동평균선 깼고 얘 각도 또 꺾인 그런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뭐 10일 이동평균선에서 근처에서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는데, 이제 10일 이동평균선에 대한 테스트 움직임이 분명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물론 오늘 그냥 양봉 떠주면 좋겠지만 여기 한번 찍었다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찍었다 가는 게 오히려 추가 우리 시장에 있어서는 오히려 좋지 않을까에 대한 의견도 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셀트리온이 그 삼형제가 뭐 코스피 코스닥 해서 지수를 끌어내는 상당히 공헌을 한 어제였는데, 하여튼 현재 양봉을 다 잡는 음봉이 발생을 했고, 어제 이렇게 음봉이 발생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양봉을 다 가려버리는 음봉이 하나 이렇게 발생을 하면 주가의 하락 전환에 대한 그런 패턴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캔들 이 두 개를 놓고 봤을 때는. 그래서 오늘 추가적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물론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제약이 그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조금 상승한 부분이 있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현재 뭐 내 오늘 기본적으로 시가가 어떻게 뭐 요 정도에서 시작할지, 조금 떠서 시작할지, 뭐 내려서 시작할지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겠고, 약간은 뭐 내려서 시작하기보단 뭐 보합 내지 뭐 살짝 떠서 시작하는 가능성이 조금은 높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은, 왜냐하면 시간에서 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그 삼형제가 그런 부분이고, 어쨌든 요러한 두 개의 캔들만 놓고 보면 해석을 한다는 게 좀 애매하긴 하지만, 요 두 개의 캔들만 놓고 봤을 때는 추가적인 조정의 가능성이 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결국엔 900포인트다. 900포인트 한번 찍었다 올라올지 아니면은 추가로 900포인트 무너뜨리면서 오늘 종가를 형성할지 좀 봐야겠고, 약간 기본적으로 주가가 쭉 올라올 때 음봉이 툭, 툭 이렇게 약간 음봉이 이렇게 좀 겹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음봉이 두 개 연속으로 좀 뜨면 이게 분할 매수의 좋은 포인트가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근데 과연 오늘 지수가 이런 식으로 음봉이 떠주는지, 아니면은 여기 시가해서 종가랑 약간 겹치면서 뜨면 이건 좀 의미가 퇴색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만약에 가장 어떻게 보면 오늘 만약에 오늘 오후에 이제 종가 매수라든지 분할 매수 좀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우리 지수가 오늘 시가가 특별하게 보합 내지 오히려 갭하락을 하고 떠서 오늘 음봉이 나왔을 때 이제 오후장에 오히려 종가나 분할 매수에 접근으로 할 수 있는 좋은 지수 현황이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지 않다면 뭐 그냥 뭐 900포인트 일단 무조건 중요하게 봐야 되는 하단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지수를 통해서 신규 접근에 뭐 관련된 그런 부분 살짝 이야기했고, 지금 지수 결국 코스닥 900 중요하다. 그리고 더 하단은 요 라인, 뭐 이 라인 뚫은 라인 여기죠. 그냥 요 라인 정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시장이 이제 어떻게 보면 어제 조정의 신호탄을 쏜 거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결국에는 너무 그동안 조정이 없이 움직였잖아요. 그래서 한 요런 흐름, 이것보다는 조금 격하지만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고, 약간 요런 느낌이랄까요? 요런 느낌으로 좀 격하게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하여튼 요런 부분 생각을 해봐야겠고, 우리가 그 시청자 여러분께서 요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항상 방어적인 부분으로 접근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 증시가 너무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고 아유 뭐 사놓으면 무조건 올라가지 그렇게 그런 생각보다 그냥 어쨌든 항상 위험 자산이라는 거, 원금 손실 가능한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방어적 접근하면서 안정적으로 어떻게 해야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면서 시장에 접근한다면 오히려 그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가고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